줄은 몰랐는데, 그치?
귀엽다, 귀여워. 잘 어울린다. 삼각김밥 같다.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귀엽다, 진짜 귀엽다.
우리 둘 다 같은 미용실에 머리를 하러 갔지만 나한테 머리 진짜 괜찮아. 근데 깜빡 안 하는 거. 오늘의 먹방은 편편지.
야르. 오메 오메 오메.
서울 갑니다. 오늘 또.
감자튀김 양 엄청 일이야?
바지 거꾸로 입었대요. 바구니샷. 똑똑하게. 이게 나야. 이게 유튜버 정도진이야. 그래 그래. 아니 근데 그거 가리면 안 되지. 사실 아직 초보구나. 뭐야? 어차피 똑같이 살까?
똑같이 있잖아, 우리 집에.
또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야.
보다 빠른 결제를 위해 결제 수단과
이걸 넣어.
나 이거 쓰는데?
프라임이잖아. 잘 보고 사라고.
알 쳤다.
올영.
얼령 얼령.
10만원.
10만원. 태자 너 얼마 쳤어? 10만원인가? 12만원? 어, 비슷하게 샀네? 모르겠지 했어. 어디인데 카드? 어? 카드 어디인데? 여기. 니 거는?
아, 진짜?
10만원 넘어가지고 2만원. 니네 카드 여기 있을 텐데.
뭐? 뭐야?
니네 카드 왜 다 여기 있냐고.
내 카드 왜 여기 있어? 그거 안 갖고 왔네.
저희가 유튜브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제품 협찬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
짜잔! 라이트밸런스 SL-350입니다.
한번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언박싱!
여기에 사진 띄워드릴 건데 이 기존에 나왔던 750 제품보다 크기는 작아졌지만 10단계의 밝기 조절과 3가지의 색온도 변환 기능은 이 750 제품이랑 동일하다는 점.
대박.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9단계, 10단계.
와, 너 진짜 커.
근데 이게 또 색 온도가 3단계로 나눠져 있거든? 이거 봐봐. 이게 하나, 이게 하나, 이것도 있고.
여기 앞으로 해보자. 응.
와, 이쁘다.
응.
확실히 이쁘다. 오, 이거 살짝 화장할 때 이쁠 것 같아. 그치? 근데 내가 좋아하는 온도는 요거. 완전 저녁 느낌 나잖아.
응. 사람만 엄청 하얗게 나오는.
어? 어? 붙었다! <laughs> 자석이 돼가지고 붙네.
봐봐.
우와. 내가 좋아하는 단계를 해봐야 돼? 온도로?
응, 응.
와, 진짜 이쁘다 근데. 뭔가 카메라 같은데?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싶은 분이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 요리하시는 분, 먹방 찍는 분, 화장하시는 분, 캠핑하시는 분들도 캠핑 브이로그 찍을 때 좋으실 것 같고 되게 좋아요.
먹방 찍는. 어. 괜찮은 것 같아.
조명이 온도 3개에다가 밝기가 10개씩 되니까 뭐 30개 정도 되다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색감에 딱 멈춰서 촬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배터리도 완충하면 10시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촬영할 때도 별 탈 없이 촬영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짐 챙기기에도 너무 좋고 너무 가볍다 보니까 사이즈도 작고 진짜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저희가 SL350이라는 제품을 협찬을 통해서 알게 됐지만 그래도 저희가 진짜 내돈내산 할 정도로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릴스나 쇼츠를 통해서 before after 영상을 찍을 건데 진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참고하시고 링크 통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밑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다래끼 보여줘.
나 저번에 다래끼 아니라 했는데 갑자기 다래끼래요.
그래서 다래끼째로 지금 뭐죠? 안과? 안과였습니다. 다래끼 째고 오늘은 스크린 치러 갑니다. 이따 다시 안과 켤게요. 다래끼 다 째고.
류댕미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세게 쳐. 갈겨버려 그냥.
응.
오!
그래, 그냥 그렇게 치라고.
이렇게 그냥 세게 쳤으면 되는데 자세부터가 대충 쳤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
잡았다.
멀리건을 이번에 치실 홀은 파4홀입니다.
올라갈 것 같은데?
오이. 무잘공. 이럴 땐 잘 맞냐고.
그니까. 지렸다.
잘 맞.
와우.
Good shot도. 잉을 하려면 몸이랑 같이 가야 돼.
이거 참.
그치.
아, 오른쪽 없다.
그치.
그렇지. 오케이. 살살. 아니, 아까처럼 하면 되지. 동영상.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와.
아, 까비.
오.
샷도. Good shot도.
와. 그럼 김치찜? 김치찜을 만들고 저랑 세준이랑 둘이서 김밥 만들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두 아이가 근데.
이 시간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참기름 언제 발라야 돼?
안 알려줄 건데?
니 먼저 발랐지?
<laughs> 말 안 해줄 건데?
아까 제가 유튜브 공부한 게 있는데 단무지를, 아 이건
마요네즈로 해서 갖다 줘? 참치?
좋아!
근데 나 이거 좀 뜯겨줘.
또 이럴 때 또 남자가 필요합니다. 이 밑에 잡아봐. 악 잡아라. 아, 아까 유튜브를 공부했을 때 단무지를 여기 위에 끝에 올려놔야 돼. 그래야 젖어서 마지막에 잘 말리거든. <laughs> 이거 몰랐을 거야. 어이 짱기름!
야, 빨리, 야, 너무 많이 붙다.
오! 오! 와. 아, 내 거 참기름! 아, 이거 아직 맛없어, 이거. 아, 참기름 이렇게 내가, 아, 진짜.
정민, 일로 와봐, 정민. 정민 누가 더 잘 말았어?
딱 있어.
정민.
아, 누가 더 잘했어?
누가 더 잘했어?
솔직히 말해줘.
솔직히.
위에, 아래야.
아, 여기.
아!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아, 뭔가 더 많아 보여, 양이.
그지? 이게 기술이야, 이게.
잘 쌌잖아, 근데 이게.
둘 다 잘 싸긴 했어.
누나, 그릇이랑 칼 한번 갖다 주세요. <laughs> 나 맛있다.
야, 봐봐라. 야, <laughs> 잘났지?
오,
먹어보자.
잘 만들었다, 이쁘게.
야, 당근을 안 넣었었네.
난 넣었는데?
난 안 넣었는데?
당근은 안 넣고 그 맛을 낸다고? 잘한다 너. 아, 나머지 두 개야. <laughs> 나머지 두 개야. 나 여기, 나 여기. 포지션 나눠주는 거야 지금.
아니 여기. 속살을 오픈해보는 이 새끼 이거.
Hello.
<laughs> 망했다 이거? 이거 근데 아 이거는 근데 내가 용도가 있어. 이건 이렇게 먹는 거야. <laughs> 꼬마김밥 느낌으로.